드백이형 샌옥살 보여주면 1만원 콜.
오! 와! <coughs> 잠깐만요. 아, 샌옥살 보여주면 1만원 콜. 잠깐. 아, 이 타이밍에? 아, 이 타이밍에? 아, 이 타이밍에? 아, 잠깐만. 아, 이거 보고 있는데. 아, 왜 하필 오늘이야. 누가 싫다고 했어?
5 히읗.
누가 싫다고 했어? 아니, 싫진 않은데. 아니, 타이밍이 조금. 아니. 다음 판에 샌옥살이요? 알겠습니다. 아, 이 타이밍에 좀 샌옥살이가 좀 이게. 갑시다. 자, 다음 판 바로, 쉔옥살. 아, 좋은 상대야. 샌옥살하기에 아주 그 어떤 좋은 상대예요. 훌륭한 상대가 걸려버렸어. 그렇다면 바로, 아, 근데 얘 맵이 왜 저러냐? 아, 맵이 왜 저래? 아, 맵이 lag 걸리는 맵인데, 이거. 이거 lag 걸리는 맵인데. lag 걸리는 맵인데. <clears throat> 위험한데. 그래도 넣는다. 블랑카 영상 많이 나왔어요, 지금. 되게 세 보이던데? 스트레이트를 할 거야. 심한. 아, 안 하네. 염병? 죽어. 아, 뭐, 모르긴 한데? 아, 기를 모으기 전에 죽었네? 아! 아! 오케이드? 아, 기 모아야 되는데? 좋아, 맞는 거 좋아. 어디? 모았어? 모았어?
뒤졌다, 너는. 아이, 미친년? 아씨, 저걸 또 비비네. 아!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비벼? 미쳤나봐. 아이, 귀가 안 모아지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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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좋아, 맞는 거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도망가야 돼. 아, 이러다 지겠는데? Nice! Holy shit!
극자.
아, 우리 운풀이 광패님, 아, 감사합니다. 아, 운풀이 광패님, 아, 또 이렇게 민원 바로, 아, 감사합니다. 가만히 있어요. 비벼? 어디 점프? 또 비벼? 왜 이거? 안 맞아요. 죽어요. 미친? 대시하는 거 보소. 아이고, 정신이 나갔네? 정신이 나갔어, 아주. 죽음이 이선다지. 이거나 맞으쇼. 무릎치기 쓰지?
죽어, 그냥. Wow. 세질! 마고? Nice, 살살 맞고요. 어디? Wow, unbelievable. 게이득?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기 모아야죠? Nice, nice. 기 모았어요. 아, 죽겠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어우, 이런, 아, 헤이. 아, one more time 한번 하려고 했는데, 젠장할. 노리고 있는 걸 알고 있구만. 하지만, 어떻게든 꾸겨 넣는다. 어떻게든 꾸겨 넣어. 어떻게든 꾸겨 넣어. 어떻게든 꾸겨 넣어. 어떻게든 꾸겨 넣어. 아, 죽으면 안 돼! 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야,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자! 자! Come on! 자, let's go! Let's go! Come on! 자, 빨리! Come on! Come on! 나 센스 하려 come on! 아, 뭐야? 죽어, 그냥. 아, 왜 안 해? 왜 안 해? 아.
You win.
아, 샌옥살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아, 샌옥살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젠장. 아, 아쉽네요. 죄송합니다. 움프리 광팬님. 죄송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저와 뜻을 함께하지 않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했건만. 초대가 왔는데?
아니에요.
아이고, 아니에요. 라고 또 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